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열두 품종을 준비했고요. 명명품이 오 종이고 무명품이 칠 종입니다. 일 번은 신문이고요. 두 촉에, 어, 두 촉입니다. 금액은 저렴하게 가져가십시오. 어, 뒷대촉이니까 종자목으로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이 번에는 명황소이고요. 전진신화 성장하고 있습니다. 항아수심이고요. 삼 번에는 영춘소입니다. 영춘소 지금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작상태 좋네요. 사 번에는 만홍이고요. 만홍도 역시 작상태 좋습니다. 오 번에는 남해홍화입니다. 남해 불타는 남해홍화. 어, 전진 한쪽, 엄마촉 한쪽에 양쪽으로 신화가 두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육 번에는 중압 호중투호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중압의 호중투호입니다. 촉수는 네 촉입니다. 칠 번에는 삼반중투이고요. 삼반중투 신화문이 화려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 육 번, 팔 번에는 어, 자두두아밭에 두화목, 어, 까닥지 후육질 단엽성입니다. 단엽성보다는 단엽이라 해도 됩니다. 육질이 아주 두텁고 후육질입니다. 구 번에는 호피반이고요. 색감은 좋고요. 종자목으로 가져가시고, 십 번에는 삼반단엽입니다. 삼반단엽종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십일 번에는 항호피반이고요. 호피반, 어, 발색이 지금 전진 쪽에 잘 되고 있고 색감 좋습니다. 십이 번에는 산채출발 전면 숙사만입니다. 촉수가 많네요. 신화가 네 촉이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두 품종입니다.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어, 명명품 신문입니다. 명명품 신문 두 촉이고, 어, 뿌리는 가닥수가 둘, 넷, 여섯 가닥입니다. 여섯, 일곱, 짧은 것까지 일곱 가닥이네요. 일곱 가닥이고 뒷대촉입니다. 자마눈 양쪽으로 한 개, 이쪽으로 두 개, 어, 자마눈 두 개 보입니다. 이쪽에도 보이고요. 어, 자마로 올리면 되겠고 뒷대촉입니다. 금액은 저렴한 금액으로 가져가십시오. 종자목으로 가져가십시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어, 명명품 명황소입니다. 항아소심 명황소이죠. 전진 한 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고, 신화에 뿌리 두 가닥 내려져 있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이고, 모촉에 뿌리, 어, 네 가닥 있고, 그 다음에 자마 하나 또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어, 명명품 영춘소입니다. 영춘소 두 촉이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자마눈 한 개, 두 개 보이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탄압기가 좀 있지만 뿌리는 다 땡땡하고 뿌리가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 뿌리는 건강한 뿌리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명명품 만홍입니다. 만홍 작 상태가 좋네요. 크고, 어, 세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자마눈 있고요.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명명품 남해홍화입니다. 어, 남해홍화, 어, 촉수가 지금, 어, 엄마촉 한쪽에 양쪽으로 신화가 두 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촉수가 가을 되면 세촉, 성촉, 세촉이 되겠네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진, 전진촉의 엄마촉. 뿌리 아주 좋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어, 중압 호중투호입니다. 진녹에 아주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진녹에, 어, 중압 호중투호 내촉입니다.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가 많고, 어, 또 전진신화 이렇게 성장, 성장하고 있고 양쪽으로 전진 전진촉이고요. 가운데 두 개가 엄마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또 자마가 이쪽에 하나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자마가 뿌리 속으로 가려져 갖고요. 여기 하얀 게 자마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어, 감주, 아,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 지금 이렇게 두화변식으로 오가서 전진신화 무늬 잘 발색되고 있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자마가 한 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두화목입니다. 자두밭에 두화목, 어, 자두 두화밭에 두화목입니다. 어, 잘 오가져 있고요. 육질도 아주 단엽처럼 후육질에 어, 아주 까랑까랑한 육질에 아주 잘 오갔고 신화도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전진 신화에 내려있고 모촉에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 뿌리 가닥수도 많고 건강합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호피반입니다. 화려한 호피반. 전입장에 무늬가 잘 발색이 되어 있고요. 어, 전진촉이고 자마 하나 볼록해지고 있고 뿌리 좋습니다. 십 번에는 어, 까닥지 삼반 단엽입니다. 삼반 단엽종, 어, 삼반 단엽인데요. 어, 삼반 단엽 무늬 모촉에 잘 발색이 되어져 있고 전진신화에 무늬 발색이 되어서 두화변식으로 이렇게 잘 오가서 이렇게 이제 성장하고 있고요. 변이 아주 예쁘죠. 전진신화. 모촉에서는 이렇게, 어, 육질이 잎, 잎들이 아주 예쁘죠. 예, 무늬도 잘 들어 있고요. 삼반 단엽입니다. 어, 뿌리는 둘, 너희 다섯 개, 또 전진신화의 뿌리 두 가닥 내려져 있고요. 모촉뿌리가, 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모촉뿌리 네 개고요. 신화뿌리 두 개가 있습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어, 어, 또 색감이 아주 좋고, 어, 육질이 좋고요. 어, 육질이 아주 좋은 그런 단엽성의, 어, 호피반입니다. 어, 또 이슬바지식으로 이 끝은 잘 오가 있고요. 무늬 발색이 자연 발색이 잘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선천적으로 무늬 발색이 잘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후발색이 아닙니다. 그리고 소멸되지도 않고 무늬가 이렇게 남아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진 전진 벌버 엄마초 벌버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어, 산채 생강 출발 전면 산반이, 쑥산반입니다. 전면 쑥산반이고요. 무늬가 이렇게 아주 아주 맑게 맑은 전면 쑥산반입니다. 소심을 또 기대하시면 되겠고요. 소심에 아주, 어, 꽃이 복색하여 소심이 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성촉 내촉에 신화가 한 개, 두 개, 세, 네 개나 붙어 있습니다. 다산종 같네요. 하여튼 뿌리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세 품종 뿌리, 아, 열두 품종 뿌리 확인하였고요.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은 신문입니다. 신문은 항중투호이고요. 어, 신문 촉수는 지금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어, 잎장이 한 잎장 끝이 또 갈점이 있어서 그냥, 어, 보기 싫어서 잘라버렸고요. 여기 또 한 잎장 갈점이 있습니다. 어, 뒷대촉이고 금액은 자마 눈이 양쪽으로 두 촉이 있, 두 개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자마 두 개, 두 촉 올리시고 종자목으로 저렴한 금액으로 가져가셔서 종자목으로, 어, 배양해 보십시오. 어, 전, 어, 뒷대 두 촉이고 자마눈 두 개 있고 십이에 영 점 팔입니다. 십이에 영 점 팔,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맹황소입니다. 어, 맹황소는 항아소심입니다. 항아소심의 맹황소. 맹황소는, 어, 생명력이 길고, 어, 잘 살고 촉수도 잘 늘어나고 그런 품종입니다. 어, 맹황소, 어, 항아소심 아주, 어, 개나리색의 항아소심이죠. 지금, 어, 작상태는, 어, 전진촉에 또 신화 한 촉입니다. 어, 신화 뿌리 두 가닥 내려 있고, 어, 뭐 촉뿌리, 전진촉 뿌리 네 가닥이고요. 총 뿌리 가닥수도 많고, 어, 뿌리도 깔끔하고 생장점 살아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또 신화에 이렇게 서반으로 이렇게 서로 무늬가 잘 들어서 성장하고 있죠. 어, 맹황소는 아주, 어, 화려하게, 어, 여배로도 됩니다. 아주, 어, 노란 빛을 띠는 그런 맑은 서로 올라오는 품종이죠. 여배와 하예 둘 다 될 수 있는 그런 품종 이해범입니다. 종자목 하시고요. 사이즈는 아담하고 조금 작지만 전진 전진 쪽에 뿌리 아주 좋습니다. 십에 영 점 오이고요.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아주 금액도 저렴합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영춘소입니다. 어, 영춘소는 항아소심입니다. 이거 큰 상들을 많이 받은 그런 품종이죠. 항아소심 지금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이가뿌리 매우 건강하고요. 작 상태도 아주 좋고 뿌리도 좋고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어, 항아소심 영춘소, 어, 각종 대회에서, 어, 수상 경력이 화려한 그런 영춘소 인기 품목이죠. 지금 작상태 아주 좋은 영춘소 두 촉 벌버 하나 자마 있고요. 전진 전진촉입니다. 십이에 영 점 칠이고요. 어, 아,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영춘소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어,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어, 명명품 어, 만홍입니다. 만홍, 어, 지금 어, 작 상태 만홍도 작이 크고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목대도 굵고요. 만홍, 어, 촉수가 세 촉입니다. 촉수가 세 촉이고, 어, 만홍, 어, 입장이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한 잎장만 여기 갈점 살짝 있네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작 상태도 좋고 만홍 작 상태 좋은 만홍, 어, 전진 전진 엄마초 이렇게 세 촉입니다. 사이즈는 어, 자마 하나 있고 사이즈는 십사에 영 점 칠입니다. 십사에 영 점 칠. 작 상태 아주 좋은 만홍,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네, 오 번에는 불타는 남해 홍화입니다. 아주 붉은 그런 홍화이고요. 아주, 어, 색감이 아주 화려하죠. 지금 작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어, 전진 쪽에 또 신화 양쪽으로, 어, 두 촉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성장하고 있죠. 어, 나란히 양쪽으로 아주 사이좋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불타는 남해 홍화 지금 작 상태도 좋고 깔끔하네요. 어, 불타는 남해 홍화 세 촉에, 어, 신화 포함해서 세 촉입니다. 모촉 한 촉, 신화 두 촉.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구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중합 호중투호입니다. 중합 호중투호이고요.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발색이 되어 있죠. 이 폭도 넓고 모촉에 아주 중합으로 잘 들어져 있습니다. 중배도 부르면서 종자성은, 어, 아주 좋은 그런 중합 호중투호이고요. 찐록에 중합에 호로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슬바지식으로 이 끝은 이렇게 또 약간 두화변식으로 어, 이슬바지식으로 이 끝은 오가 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중합 호중투호이고요. 무늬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잘 발색이 되어 있고, 어, 모촉도 아주 깔끔하고요. 장상태 아주 좋고 잎장 무늬 잘 들었고요. 신화에도, 어, 잎변이 잘 오가서 무늬가 잘 들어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화변식으로 잎이 잘 오가져 있죠. 잎 처세가 아주 예쁩니다. 어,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이렇게 잘 오가져 있죠. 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중합 호중투 호입니다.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시고요. 촉수가 많아지면 잎이 쭉 섭니다. 촉수가 작을 때는 광합성 작용을 하기 위해서 잎이 약간 옆으로 들어 눕죠. 어, 촉수가 많고 세력을 많이 받고 이렇게 하면 자기 쭉 서면서 아주 멋진 품종이 되겠습니다.
어, 중화포 네 촉이고 벌브 하나, 자마 하나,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들어가니까 또 이제 한번 구매하셔서 어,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멋진 종자이고요. 칠 번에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인데요. 어, 모촉에는 무늬들이 지금 조금, 어, 약간 이렇게 별로, 모촉에는 별로 그렇게 무늬가, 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전진신화에서는, 어, 지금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어, 두화변식으로 오가 있으면서 무늬가 전 입장마다 이렇게 무늬가 화려하게 산반중투, 어, 무늬가 잘 올라오고 있고요. 변초세 아주 예쁩니다. 신화. 어, 무늬가 아주 잘 발색이 되어져 있죠. 이렇게 보면은 잘 발색이 되어 있습니다. 전입장마다 전진신화 무늬 발색이 되어져 있습니다. 성장을 하고 있는 촉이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산반중투 금액은 또 저렴하게 가져가시고요. 육질은 또 까랑까랑한, 어, 육질에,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입변, 잎초세 아주 예쁘고요. 어, 입변, 잎초세도 아주 예쁩니다. 어, 종자목으로 구매하셔서 배양해 보시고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십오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산반중투입니다. 팔 번에 도화목이고요. 도화목 단엽이고요. 자두 도화밭에 두화목 단엽입니다. 어, 변이 아주 완전 후육질입니다. 아주, 어, 뻣뻣한 그런 후육질에, 어, 라사지도 잘 들어있고 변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이 끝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고요. 배골이 아주 깊죠. 아주 깊게 잘 오가져 있으면서 라사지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아주 아주 종자가 좋은 종자입니다. 음, 이렇게 또 신화에도 아주 배골이 아주 깊게 오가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죠. 신화에 보면은 앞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배가 부르죠. 어, 반으로 접혀졌는데요. 상당히 배골이 깊게 아주 깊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모쪽에도 그대로 배골이 아주 깊죠. 아주 깊게, 어, 신화에도 배골이 깊게 올라오면서, 어, 두화목 단엽입니다. 자두 두화밭이, 어, 자두 두화밭 밭자리에 그런, 어, 두화목 단엽이고요. 어, 자두 두화가 별지 하여튼 뭐 어떤 자두 두화목 밭에, 어, 밭자리에 나뉘면 저번에 한번 제가 자두두화 아주 둥글둥글한 자두두화 아주 자주색 짙은 자주색의 두화를 올린 적이 있죠.
아주 원판성에 원판성 자두 두화를 올린 적이 있는데 그 두화 밭자리 난입니다. 일단은 어, 자두 두화 밭자리에 두화목 단엽 전진 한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육에 영 점 칠입니다. 육에 영 점 칠. 어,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번에는 호피반입니다. 전 입장에 화려하게 어, 발색이 되는 그런 호피반이고요. 육질은 아주 후육질입니다. 까랑까랑한 이런 까닥지 아주 어, 뻣뻣한 까닥지 후육질이고요. 잎변 입엽으로 쭉 서는 그런 품종입니다. 잎이 처짐이 없이 이렇게 쭉 옆으로 쭉쭉 뻗은 그런 잎변 입엽의 그런 호피반입니다. 어, 종자성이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죠. 화려하게 이렇게 잘 들어서 전 입장마다 무늬가 지금 어, 잘 들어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어, 그거 어, 잎변 입엽의 호피반입니다. 어, 종자성이 아주 좋죠. 무늬가 아주 잘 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색이 되어져 있죠. 어, 화려하게 무늬 발색이 잘 되는 그런 품종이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잎변 입엽의 호피반 한 촉에 자마 하나, 어, 십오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잎변 입엽입니다. 네, 십 번은 산반단엽입니다. 산반단엽 후육질에 까닥지 후육질에 산반단엽이고요. 어, 이 끝은 마루밴식으로 이렇게 둥글둥글 돌아가는 그런, 어, 잎변입니다. 어, 이 끝도를 보면 라사지 잘 들어있죠. 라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후육질이고, 어, 주름나사식으로 라사지 이렇게 잘 들어있죠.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산반단엽입니다. 이 끝은 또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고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산반단엽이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산반단엽인데, 어, 산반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모촉에. 모촉에 산반성이 강해서 잎이 많이 땡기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 이런 산반들이 아주 산반성이 강하면 잎이 이렇게 잎이 많이 땡깁니다. 이쪽으로 한쪽으로. 네, 이쪽에 상당히, 어, 라사지도 잘 들어있으면서 무늬가 잘 발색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둥글둥글한, 원래 둥글둥글한 그런 두화변의 그런 산반 단엽입니다. 전진신화를 보십시오. 전진신화에는 어, 아주, 어, 전, 전진신화에 와서는 염이 진 것이 없고 잎이 이제 쫙 바로, 어, 두화변으로 오가 있으면서 안으로 쫙 잘 오가져 있죠.
어, 염이진 게 이제 모촉에는 이 끝이 염이지면서 산반성이 굉장히 강하면서 어, 염이진 잎들이 있지만 이렇게 전진촉에 와서는 두화밴으로 잘 오그면서 아주 무늬도 어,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죠. 모촉은 무늬가 굉장히 많이 들었으면서 조금 염이져 있죠. 근데 잎장이 염이지는 품종이 아닙니다. 산반성이 워낙 강해서 그렇습니다. 두화밴 어, 산반 단엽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후육질에 어, 라사지 들어있는 두화밴 단엽입니다. 이제 발전을 계속 하면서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깔끔하게 어, 두화밴으로 오고면서 쫙 발전을 하고 있죠. 네, 종자는 아주 좋은 어, 두화밴 단엽, 산반 단엽, 전진, 전진, 전진촉, 엄마촉 총 두 촉이고요. 십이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항호피반입니다. 어, 항호피반 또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고요. 항색으로 색감 또 발색이 잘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그냥 자연적으로 발색이 잘 되는 품종, 선천적으로 발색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후발색이 아닙니다. 어, 그러면서도 무늬가 더 진하게 또 계속 항으로 들어오고 있는 중에 있고요. 가을 되면 더 또 극항색으로 가겠습니다. 종자는 아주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어, 호피반이고요. 어, 두화밴식으로 이 끝이 이렇게 어, 또 이서바지식으로 이렇게 안으로 오므리고 있죠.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어, 무늬가 잘 발색이 되어 있고요. 색감은 아주 황색으로 더 진하게 들어오는 중에 있습니다. 색감이 아주 좋은 호피반, 전체적으로 어, 이 끝으로 녹이 다 있습니다. 전진 쪽에 보면 이 끝으로 다 녹이 있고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녹이 있으면서 어, 무늬가 잘 발색이 되어 있습니다. 호피반, 어, 항호피반이고요. 세촉에 벌버 두 개가 있습니다. 벌버가 힘을 실어주고, 그다음 사이즈는 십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십이 번은 어, 산채 출발 전면 쑥산반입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전면에 쑥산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어, 육질도 아주 좋고요. 두화변식으로 끝도 오가 있고 어, 아주 맑은 전면 쑥산반입니다. 신화에 보면 아주 맑은 색으로 올라와 있고 모촉에도 이렇게 아주 맑은 쑥산반으로 있죠. 이거는 어, 쑥산반이면서 소심을 기대하는 그런 어, 전면 쑥산반입니다. 전면 쑥산반 어, 신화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는 성촉은 네 촉인데요. 어, 이게 또 자마들이 아주 애가들이 네 개나 달고 있습니다. 네 개가 다 성장을 하고 있는 다산종의 전면 쑥산반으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전진신화에서는 또 이렇게 목대가 아주 굵고 탄력을 받아가는 중에 어, 있으면서 무늬가 잘 발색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면 쑥산반 종자목 하시고요. 꽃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가 늘리기가 빠르겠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열두 품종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명명품이고요. 어, 육 번부터 어, 십이 번까지 무명품입니다. 어, 엽의 하에 다양하고요. 어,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